네, 어, 안녕하십니까. 어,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어, 전에는 동방신기의 리더 유노윤호로서 어, 열심히 여러분들께 인사드린 적이 많았던 것 같고요. 어, 오늘은 어, 강한 전사, 강한 일꾼에 근무하고 있는 특급전사 상병 정윤호입니다. 충성! 바로! 네. 여러분들 어, 오늘 어떠셨어요? 재밌어요? 네, 어, 오늘 어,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이렇게 자리에 쓴 것만으로도 저 너무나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까 처음에 어, 저희 식구인 또 슈퍼주니어가 열심히 또 멋진 모습을 보여줬고, 네, 그 다음에 어, 또 어, 군 제대, 아, 군에 또 들어와서 더욱더 친해진 또 이승기 일병과 같이 이렇게 또 어, 멋진 목소리와 함께해서 사실 부담감도 좀 돼요. 왜 마지막이 되어 있는지 부담감은 좀 있지만, 어, 오늘 열심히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즐겨보려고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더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좀 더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그렇다면 지금부터 다음 곡을 들어가기 전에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도움이 조금 필요한데, 여러분들 모두 다 손 머리 위로 한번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네. 그리고 주먹을 꽉 쥐고, 네. 그 다음에 제가 It's alright이라는 어, 단어를 외치면 다 같이 손을 이렇게 한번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어퍼컷을 날려주시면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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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손머리 위로. 자, 제가 다 같이 하면 어떤 느낌이냐고요? 자, 다 같이 It's alright 다음에 뭐라고? 네, 아, 저기 왼쪽에 한 두세 번째 분은 어, 박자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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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고 계시는데, 네, 괜찮습니다. 박자 다 무시하셔도 됩니다. 네, 그만큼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다음 곡 어, 오늘 하루 여러분들께 어, 꿈과 희망을 드리려고 저희 동방신기의 꿈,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놀아봅시다! It's alright. 뭐라고 말해도 이 순간만은 이렇게 있고 싶어 너의 곁에. 한 번 더! 네, 감사합니다. 아직도 이렇게 너로 오늘도 하루 같이 지켰는데 나 진짜 나를 지켜도 싸늘하게 날 스쳐나갔어. 어쩌다 그래도 생각해야지. 뭐라고 말해도 같았지. 어떻게 되니까 오늘 밤은 웃음을 보이는데 다시 기다렸던 사랑을 꿈을 꾸던 그대로 마주보면 이제는 괜찮아. 아무래도 소용없어. 다시 날 미워해도. 자, 다같이 It's alright. 뭐라고? 뭐라고 말해도 이 순간만은 이렇게 있고 싶어 너의 곁에. 한 번 더. It's alright. 다 할 수 없겠지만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면 좋아. 자, 바라볼까요? Like a fire, you like a dreamy. 다시 It's alright, it's alright. Hey yeah. 네, 조금 더 좀 더 분위기를 올려볼게요. 어려운 모습에 낯설 수 없어. 그저 난 꿈을 보며 느꼈지. 하지만 이렇게 널 마주했어. 믿을 수 없는 거야. 다시 Fall in love tonight. 기다렸던 사랑을 꿈을 꾸던 그대로 마주보면 이제는 괜찮아. 아무래도 소용없어. 다시 날 미워해도 It's alright. 어쩌면 지금이 가슴 가득히 새겨진 나의 착각이라 해도 It's alright. 다 할 수 없겠지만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면 좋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여러분들 항상 어, 꿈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네. 앞으로도 저희 육군 장병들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오늘 여러분들 때문에 오히려 저희 어, 네, 쉐쉐. 네. 네, 오늘 여러분들 때문에 너무나 기분이 좋고 네, 오늘도 꿈만 같은 하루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네, 특급천사 네. 네. 네, 더욱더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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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그래서 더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지만 저는 또 저희 창민이를 기다리면서 네, 나중에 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특급천사 상병 정윤호였습니다. 충성! 어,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 특급 상병.